혹시 평소에 걸핏하면 화를 내는 사람 때문에 난감했던 적 있으신가요? 작은 일에도 금세 감정이 격해져 주변 분위기를 싸늘하게 만드는 사람들, 어쩌면 여러분의 친구나 동료, 혹은 가족일 수도 있겠죠. 우리는 일상에서 이런 사람들을 자주 마주치지만 막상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 몰라 당황하거나 그들의 감정에 휘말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오늘 더 이상 욱하는 사람에게 휘둘리지 않고 오히려 상황을 현명하게 이끌어 나갈 수 있는 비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만 끝까지 보신다면 여러분은 욱하는 사람 앞에서도 당당하고 의연하게 대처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그들의 마음까지 움직일 수 있는 놀라운 통찰력을 얻게 될 것입니다. 욱하는 사람들의 공통적인 특징, 그들은 왜 화를 낼까요? 욱하는 사람들을 효과적으로 대처하기 위해서는 먼저 그들이 왜 그렇게 행동하는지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부터 욱하는 사람들에게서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특징들을 자세히 살펴보고 그들의 행동 패턴과 심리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작은 일에도 과민 반응, 깃털처럼 가벼운 자극에도 불같이 타오르다. 욱하는 사람들은 마치 작은 불씨에도 쉽게 타오르는 마른 장작과 같습니다. 사소한 말 한마디, 예상치 못한 작은 실수에도 그들은 큰 공격을 받은 것처럼 과민 반응을 보입니다. 예를 들어 가벼운 농담에도 정색을 하며 화를 내거나 작은 실수를 중대한 잘못인 것처럼 크게 질책하는 경우가 많죠. 이는 그들의 자존감과 연관이 깊습니다. 욱하는 사람들은 대개 낮은 자존감을 가지고 있어 작은 비판이나 거절에도 큰 상처를 받습니다. 그들에게는 사소한 지적도 자신의 존재를 위협하는 것처럼 느껴지기 때문에 공격적으로 반응하며 자신을 보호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마치 약한 동물일수록 작은 위협에도 더 크게 짖는 것과 비슷하죠. 방어적인 태도, 그들은 왜 항상 남 탓을 할까요? 욱하는 사람들은 자신의 실수를 인정하기보다는 다른 사람이나 상황 탓으로 돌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자신이 잘못해놓고도 내가 제대로 안 알려줬잖아. 이것 때문에 이렇게 됐잖아. 라며 책임을 전가하죠. 이는 자신의 실수를 인정하는 것이 자존감에 큰 타격을 입힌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실수를 인정하면 자신이 무능력하고 부족한 사람으로 보일까봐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방어적인 태도를 취하며 비난의 화살을 다른 곳으로 돌리는 것이죠. 이는 결국 자기 자신을 지키기 위한 서툰 방어 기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감정 기복의 롤러코스터, 욱하는 성격 뒤에 숨겨진 불안정함. 욱하는 사람들은 감정 기복이 매우 심합니다. 마치 롤러코스터를 타는 것처럼 기분이 좋다가도 순식간에 화를 내거나 짜증을 내는 경우가 많죠. 이는 자신의 감정을 스스로 조절하는 능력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작은 자극에도 쉽게 감정에 휩쓸리고 그 감정을 억누르지 못하고 밖으로 표출합니다.
마치 끓어오르는 주전자의 뚜껑이 압력을 이기지 못하고 열리는 것처럼 그들의 감정도 조절되지 못한 채 폭발하는 것이죠. 이런 사람들과 함께 있으면 갑작스러운 감정 변화에 당황하게 되고 예측 불가능한 상황에 불안감을 느끼게 됩니다. 통제 욕구, 모든 것이 내 뜻대로. 욱하는 성격에 숨겨진 욕망. 욱하는 사람들은 강한 통제 욕구를 가진 경우가 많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계획대로 일이 진행되지 않거나 주변 사람들이 자신의 생각과 다르게 행동하면 불안감을 느끼고 이를 화로 표출합니다. 마치 오케스트라 지휘자가 자신의 의도대로 연주되지 않을 때 화를 내는 것처럼 그들은 주변 상황과 사람들을 통제하려는 강한 욕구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그들에게 통제력이 곧 안정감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자신이 모든 것을 통제하지 못하면 불안하고 그 불안을 해소하기 위해 욱하는 행동을 보이는 것이죠. 마치 아이가 장난감을 빼앗길까봐 떼를 쓰는 것처럼 그들은 통제권을 잃는 것을 두려워합니다. 욱하는 사람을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현명한 다섯 가지 전략. 이제 욱하는 사람들의 특징을 이해했으니 그들을 현명하게 대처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볼 차례입니다. 욱하는 사람과의 갈등을 피하고 그들의 감정에 휘말리지 않으면서도 상황을 효과적으로 해결하는 다섯 가지 전략을 공개합니다. 일 단계, 진정해라는 말은 절대 금물입니다. 오히려 불난 집에 부채질하는 꼴입니다. 욱하는 사람에게 진정해라고 말하는 것은 오히려 그들의 화를 더욱 돋우는 행동입니다. 왜 그럴까요? 진정해라는 말은 그들의 감정을 무시하거나 과소평가하는 것처럼 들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는 마치 화난 사람에게 내 감정은 틀렸어라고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예를 들어 친구가 억울한 일을 당해 화가 난 상황에서 진정해, 별일 아니잖아라고 말한다면 친구는 자신의 감정을 이해받지 못한다고 느끼고 더욱 화를 낼 것입니다. 이는 마치 불난 집에 부채질을 하는 것과 같죠. 대신 내가 화가 많이 난 것 같아. 무슨 일인지 자세히 이야기해 줄 수 있어? 와 같이 그들의 감정을 인정하고 경청하는 태도를 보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그들에게 내 감정을 이해하고 존중해라는 메시지를 전달하며 감정을 가라앉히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 단계, 무턱대고 피하지 마세요. 현명한 거리두기로 관계를 지키는 법. 욱하는 사람과의 대화가 격해질 때는 잠시 거리를 두는 것이 현명한 선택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무턱대고 자리를 피하는 것은 오히려 관계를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너랑은 더 이상 이야기하고 싶지 않아라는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기 때문이죠. 현명한 거리두기란 상대방에게 이유를 설명하고 대화를 잠시 중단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지금은 우리 둘 다 감정이 격해진 것 같아. 잠시 생각할 시간을 갖고 나중에 다시 이야기하자라고 말하는 것이죠. 이는 상대방에게 너와의 대화를 피하는 것이 아니라 더 나은 대화를 위해 잠시 시간을 갖는 것이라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삼 단계, 그들의 감정에 공감하세요. 욱하는 마음을 녹이는 마법의 열쇠. 욱하는 사람들은 자신의 감정을 이해받고 존중받고 싶어 합니다. 따라서 그들의 감정에 공감하는 것은 관계를 개선하고 갈등을 해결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내가 그런 일을 겪었다니 정말 속상하겠다. 많이 힘들었겠구나와 같이 그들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감정을 이해하려는 노력을 보여주세요. 이는 그들에게 나는 네 편이고 내 감정을 이해해라는 메시지를 전달하며 마음의 문을 열게 하는 열쇠가 됩니다. 마치 꽁꽁 얼어붙은 땅에 따뜻한 햇살이 비추는 것처럼 공감은 욱하는 사람의 마음을 녹이고 긍정적인 변화를 이끌어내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 단계, 단호하게 선을 그으세요. 나 자신을 지키는 현명한 방어막. 욱하는 사람의 감정을 이해하고 공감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들의 행동을 무조건 받아주는 것은 아닙니다. 그들의 행동이 도를 넘거나 나에게 피해를 준다면 단호하게 선을 그어야 합니다. 내가 화난 건 이해하지만 나한테 소리 지르지 마. 그런 식으로 말하면 나도 기분이 나빠. 와 같이 자신의 감정과 경계를 명확하게 표현하세요. 이는 그들에게 내 감정을 존중하지만 나의 감정과 권리도 존중받아야 해라는 메시지를 전달하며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울타리를 쳐서 자신의 영역을 보호하는 것처럼 단호한 태도는 욱하는 사람으로부터 자신을 지키는 방어막 역할을 합니다. 오 단계, 해결책을 함께 찾으세요. 갈등을 넘어 협력으로 가는 지름길. 욱하는 사람과의 갈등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감정을 이해하는 것뿐만 아니라 실질적인 해결책을 함께 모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면 좋을까? 같은 질문을 통해 그들의 의견을 경청하고 함께 해결책을 찾아보세요. 이는 그들에게 우리는 함께 문제를 해결할 수 있어라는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달하며 협력적인 관계를 구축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함께 퍼즐을 맞추는 것처럼 해결책을 함께 모색하는 과정은 갈등을 넘어 협력으로 가는 지름길이 됩니다. 욱하는 사람, 변화는 가능할까요? 희망의 씨앗을 뿌리는 긍정의 힘. 욱하는 사람과의 관계에서 가장 어려운 점은 그들의 행동을 변화시키는 것입니다. 하지만 긍정적인 태도와 꾸준한 노력을 통해 그들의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마치 정성스럽게 가꾼 씨앗이 싹을 틔우고 꽃을 피우는 것처럼 욱하는 사람의 마음에도 희망의 씨앗을 뿌릴 수 있습니다. 변화의 시작, 긍정적인 강화, 작은 변화를 칭찬하고 격려하기. 욱하는 사람이 조금이라도 긍정적인 변화를 보인다면 이를 칭찬하고 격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회의에서 내 의견을 차분하게 이야기하는 모습이 정말 보기 좋았어. 전에는 화를 냈을 텐데 오늘은 잘 참아줘서 고마워와 같이 작은 변화에도 칭찬을 아끼지 마세요.
이는 그들에게 내 노력을 알아주고 있어 내 변화를 응원해라는 메시지를 전달하며 긍정적인 행동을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식물이 햇빛을 받으면 더 잘 자라는 것처럼 긍정적인 강화는 욱하는 사람의 변화를 촉진하는 힘이 됩니다. 전문가의 도움, 언제 필요할까요? 혼자서 해결하기 어려울 때. 만약 욱하는 사람의 행동이 심각하거나 스스로 해결하기 어렵다고 판단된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고려해야 합니다. 심리상담, 가족치료 등 전문가의 도움을 통해 욱하는 행동의 원인을 파악하고 효과적인 대처 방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욱하는 행동이 심각한 문제로 발전하기 전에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현명한 선택일 수 있습니다. 인내심, 변화를 위한 가장 중요한 덕목, 조급해하지 말고 꾸준히 노력하기. 욱하는 사람의 변화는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오랜 시간 동안 형성된 행동 패턴을 바꾸는 것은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따라서 조급해하지 말고 꾸준히 인내심을 갖고 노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라는 속담처럼 작은 변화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거대한 바위도 끊임없이 떨어지는 물방울에 의해 뚫리는 것처럼 꾸준한 노력은 욱하는 사람의 변화를 이끌어내는 가장 강력한 힘이 됩니다. 마무리, 욱하는 사람, 더 이상 두려워하지 마세요. 욱하는 사람 때문에 힘들어했던 경험, 누구나 한 번쯤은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배운 내용을 토대로 이제 여러분은 더 이상 욱하는 사람 앞에서 두려워하거나 움츠러들 필요가 없습니다. 그들의 행동 뒤에 숨겨진 심리를 이해하고 현명한 대처 전략을 활용한다면 욱하는 사람과의 관계도 긍정적으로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기억하세요. 여러분은 욱하는 사람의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오히려 상황을 주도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배운 내용을 실천하며 욱하는 사람과의 관계에서 겪었던 어려움을 댓글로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경험이 다른 사람들에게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욱하는 사람 때문에 고민하는 모든 분께 작은 위로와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